네, 이번엔 아미스 디지털 무전기, 디엠알 무전기, 어, D-400 모델 무전, 무선 주파수 복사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D 사백이랑 D 사백팔십, 어, 주파수 복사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일단 복사 무전기는 새로 구매한 무전기로 보시면 되고요. 원본 무전기는 기존에 이제 쓰고 계셨던 무전기라 보시면 됩니다. 서로 이제 주파수가 다를 경우에 일단은 복사 무전기에 먼저 주파수 세팅을 하기, 준비를 하겠습니다. 수신 대기 상태로 위에 보시면 오렌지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십니다. 그러면 무선 복제 준비 중이라고 뜹니다. 네. 여기 원본 송신 버튼 작동이라고 뜨네요. 예, 그 다음에 원본 무전기 똑같습니다. 위에 누르고 전원을 켜십니다. 그러면 부팅이 되고, 예, 근데 보시면 원본 무전기, 원본 송신 버튼 작동이라고 둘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송신 버튼을 눌러서 전송을 하는 쪽이 원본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실수를 해서 만약에 복사본 걸 잘못 누르게 되면 데이터가 반대로 복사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이 크겠죠. 다시 새로운 원본을 찾아서 진행을 하셔야 되니까 지금 원본 무전기 이걸 구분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원본 무전기에 송신 버튼을 누르면 전송이 시작됩니다. 설-, 절대 복사 무전기 송신 버튼 누르시면 안 됩니다. 누르겠습니다. 네, 원본 전송 중이라고 뜨고, 어, 복사 무전기는 무선 쓰기 중이라고 해서 지금 카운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 지금 데이터 전송 무선으로 복사할 경우에는 주변에서 무전기 송신을 하시면 안, 안 됩니다. 지금 무선으로 데이터가 복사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무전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그 전파가 이 무선 데이터를, 어, 파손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깨지면 이 중간에 데이터가 주파수가 사라집니다. 아니면 에러가 뜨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어, 주변에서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전기가 한 대만 한, 지금 복사 무전기는 한 대로 하는데 복사 무전기가 여러 대일 경우에 이 준비 과정을 한 다섯 대 동시에 놓고 원본을 전송을 하게 되면 한 번에 다섯 대가 동시에 주파수 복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꼭 한 대가 아니더라도 여러 대가 해놓고 동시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구십오, 구십육 이제 다 돼가네요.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네, 복제 완료가 뜨고 무선 복제 완료가 뜹니다. 음, 복사본 무전기는 지금 부팅이 다시 돼서 이제 기존 설정 값이 바뀌고 채널로 돌아왔습니다. 원본 무전기는 이 상태에서 송신 버튼만 다시 누르게 되면 다음 복사 무전기한테 다시 전송이 가능하게끔 대기 상태로 나와 있는 거고요. 다 끝났으면 이제 전원을 껐다 켜시고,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주파수 복사 완료했습니다. 아미스 무전기 D-400하고 D-480 두 가지 모델 다 동일합니다. 이상입니다.